네, 안녕하세요. 강쌤 철물입니다. 오늘 영상은 제가 가정에서 쓰는 드릴 용도와 사용 방법, 기능, 오늘은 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어요. 잘 봐주시고 한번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보통 여기에 피스 그림이 있는 거는 대부분의 얇은 어떤 모재에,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컴퓨터 조립이라든지 어떤 우리가 보조키를 달 때라든지 어떤 플라스틱 이런 데 우리가 조립을 할 때 요 위치에다 꼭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요 일 단, 이 단, 삼 단 이거는 어떤 기능이냐면 이 기능에서만 이 기능이 작동이 되는 거예요. 자, 쉽게 얘기해서 제가 피스를 한번 박아 볼게요. 여기다가. 자, 지금 자, 지금 이게 무슨 기능이냐면 조금 약한 거죠. 지금 이걸 뚫기에는 이 토크가 지금 일 단이 약해요. 그래서 조금 높여 볼게요. 지금 한 오 단. 자, 오 단도 약해요. 한 십 단. 자, 여기서 자, 이 정도에 딱 멈췄죠, 지금. 그러면 이 지금 이 두께의 지금 이 피스를 받기 위해서는 지금 요 십일 정도가 적당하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얘를 내가 지금 더 세게 만약에 돌린다고 하면 지금 이 구멍이 헐거워질 거예요. 그리고 얘는 헛돌 거고요. 그래서 이 기능이 어, 이런 기능이에요. 그러니까 피스를 더 이상 돌아가지 못하게 하는 거죠. 헛돌지 않게 딱 거기서 멈추라는 거예요. 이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예, 여기서 딱 멈추는 게 예, 좋은 거죠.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피스를 박을 때는 반드시 일에다 놓고 어떤, 어떤 뭐 조립을 할 때 약하게, 최대한 약하게 하고 피스를 더 이상 헛돌지 않도록 얘를 만들어 놓고요. 지금 내가 살짝 이렇게 잡아 볼게요. 이렇게 살짝만 잡아도 힘이 약하죠. 내가 조금 힘을 더 강하게 하려면 조금만 더, 예, 그러려면 내가 조금 더 세게 잡아야 되죠. 예, 이게 갈수록 이 힘의 어떤 강도는 더 세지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때려 박을 때는 더 이상의 헛돌지 않도록 딱 거기서 내가 이걸 조절을 하면서 박아주면 돼요. 그리고 가운데 같은 경우는 여기로 가운데 오는 거는 지금 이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이 망치도 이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죠. 왜? 그냥, 그냥 헛돌아버려. 계속 돌아버려요. 이거는요. 계속 꽉 잡아도 돌죠. 그러나 이쪽으로 가는 거는 꽉 잡으면 멈추니까 얘 이 기능이 있는 거는 꼭 그럴 때 쓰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 마지막에 왔을 때 이 망치 기능은 콘크리트를 우리가 뚫을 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타일을 뚫는다든지 벽 콘크리트를 뚫을 때 요 기능을 놔야 되는데, 만약에 여기에다가 그 콘크리트 길이를 끼고 그 다음에 타일을 뚫을 때는 망치에다 놓으면 안 돼요. 가운데다 놔야 되죠. 왜? 타일을 뚫을 때는 가운데다 놔야 돼요. 왜 그러면 그냥 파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파고 들어간 다음에 타일이 뚫렸을 때 그 안에 콘크리트가 나오면 그때서 이걸 왼쪽으로 이게 망치에다 그걸 놓고, 그 다음에 함마 기능이 있는 콘크리트는 그렇게 해서 때려 쳐줘야 얘가 지금 안에서 회전이 되면서 망치질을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야 콘크리트가 뚫려요. 근데 만약에 여기다가 놓고 타일을 뚫으면 타일의 충격에 의해서 깨질 수가 있으니까 타일을 뚫을 때는 반드시 가운데다 놓고 사용을 해주시면 돼요. 다시 설명을 드리자면은 이제 여기서 요거 일 단이 있고 지금 이 단이 있어요. 일 단 같은 경우는 요런 느낌, 이 단은 좀 세죠. 일 단은 좀 느리지만은, 어, 얘가 힘이 좀 좋아요. 그리고 이 단 같은 경우는 좀 빠르지만 힘이 조금 약해요. 그래서 내가 빠른 작업을 하고 힘이 약해도 상관이 없다고 하면은 이 단을 놓고 하시고요. 어떤 내가 조금 힘을, 예, 좀 줘야 되는, 어, 모재에 뭐 어떤 피스를 고정한다든지 할 때는 일 단을 놓고 하시는 게 힘을 더, 어, 강하게 줄 수 있기 때문에 일 단을 놓고 하시면 좋고요. 그래서 제가 아까 피스를 박았지만 요번에는 요걸 분해를 하고 비트날을 빼고 끼고 하는 방법은 요거, 요거 엄지로 누르고 이쪽에서는 검지로 누르고, 그래서 검지를 누르고 조였을 때는 전진이고요. 엄지로 누르고 할 때는 풀르는 건데, 여기서 내가 풀를 때 꽉 잡고 그대로 돌리면 얘가 이렇게 빠져요. 꽉 잡고 이렇게 놓고 다시 엄지, 검지로 누르고 얘를 조이면 이렇게 되고요. 엄지로 누르고 다시 꽉 잡고 하면 이렇게 벌어지죠. 그래서 요거를 체결을 하고 다시 꽉 조이려면 엄, 검지로 누르고 꽉 잡고 여기서 꽉 체결해 주려면 얘를 토크를 좀 세게 해준 다음에 꽉 잡고, 그래 얘 헛도니까 이쪽에다 놓고 해야 되겠네요. 이렇게 세게. 그래야지 꽉 물리죠. 철길이로 뚫을 때는 항상 가운데다 놓고 이렇게 뚫어주시면 되는데, 만약에 얘를 이 피스에다가 놓고 세게 놓으면은 뚫릴 수도 있어요. 당연히 뚫리죠. 이런 식으로. 여기에는 상관이 없어요. 그러나 약하게 놓는다고 하면 자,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래서 이걸 좀 세게 놓고 하는 건데, 어쨌든 피스를 우리가 고정을 할 때 얇은 어떤 예를 들어서 안전고리라든지 뭐 방화문의 말굽이라든지 보조키를 달 때, 번호키를 달 때 반드시 토크를 최대한 약하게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피스 모양 그림에 놓고 장착을 할 때 조금 약하다 싶을 때는 요거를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서 조립을 하시면 돼요. 자, 이 지금 드릴에 대해서 오늘 잠깐 설명을 좀 드려봤습니다. 네, 잘 보셨는지요? 제가 오늘은 가정용에서 쓰는 드릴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렸어요. 도움이 되셨는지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